늙었군, 겐카이.
넌 하나도 안 변했네. 50년 전과 똑같아.
영광옥은 이미 물려준 건가?
어, 안 됐지만 그놈은 여기 없어.
그래? 그럼 나한테 볼 일은 없어. 아니, 그보단 이제 못 봐주겠다는 말이 정확하겠지. 늙어가는 너를 더는 보고 싶지 않아.
나 역시 도저히 못 봐주겠는데. 찰나에 불과한 힘에 영혼까지 팔아먹으며 매달리는 널 말이야.
그렇다면 우리 둘 중 하나는 사라져야겠군.
정말로 변한 게 하나도 없구나. 너의 그 머릿속에는 그저 싸움뿐이지.